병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 고르시면
나는 사각형 하려고.
아직 안 어지러워요?
아, 어지러워요. 그런데 사람이 앞에 있으니까 뭐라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이거 오분의 이 정도 한 여기 밑에 있는 거 여기 금까지 아, 옆에다 두시고.
일단 한번 탁 두 번 탁탁 치고 여, 여기 요거 요거 요거.
우와.
아, 됐다. 응, 응.
그게 쉽지 않아. 줄기가 고정시키는 게.
감사합니다. 이, 이 디퓨저를 왜 이렇게 만드셨죠?
저 노란색 좋아하고 향은 단향보다 시원한 향 좋아해서 시원한 향 썼어요.
어, 이 스티커에 의미가 있나요?
이거요? 그냥 예뻐서.
어. <laughs>
<laughs> 저 이런 프로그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아, 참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 혹시 디퓨저를 바로 사용하실 건가요?
아니요.
어, 누구에게 선물해 주실 건가요?
저 이번 주 할머니 댁 가서 할머니한테.
<gasps> 진짜, 오, 완전, 완전 효녀인데? 혹시 스티커에 스티커 붙이셨나요?
아니요, 붙여야 돼요.
어떤 의미가 따로 있나요, 스티커에?
글, 글귀가 이뻐서 골랐는데 아마 주머니에 지금 있지 않을까요?
응. 어. <laughs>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아, 어...
귀여워.
어, 그냥 이런 거 해주셔서 감사하고.
디퓨저 자랑 한번, 자랑 한번. 예쁜 디퓨저. 어, 그렇게 하면 얼, 그렇게 하면 얼굴, 얼굴 보인다.
아, 근데
<laughs> 이렇게 내려줘, 내려줘, 내려줘.
어, 아니요, 곤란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이거 어떡하지? 뭐, 뭐 했어?
혹시 선물하실 건가요?
네.
어, 누구한테 선물하시는 거죠? 음, 아, 대박, 대박.
좋아하는 사람?
대박. 대박. 그러면 이 꽃 오케이. 더, 더 가져가야 돼. <laughs> 이 꽃 오케이.
아, 예쁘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음, 행쇼하시길, 행쇼하시길.
재밌었나요? 남자친구? 아니요, 그냥 짝사랑?
철, 이거 목소리 그거 해야 되는 거야? 변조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알겠습니다. 목소리 변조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좋은 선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향은 뭐 특별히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네. <laughs> 그러면 행쇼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뭐 본인이 쓰실 건가요? 아니면 선물하실 건가요?
제가 쓸 거예요.
어, 친구는?
부모님 드릴
오, 진짜? 아니, 뭐, 뭐, 어버이날 해가지고 선물하시는 건가요? <laughs> 그러면은 꽃이나 뭐 스티커나 향의 의미 같은 거 담은 거 따로 있어요?
저는 웨딩데이 향을 썼어요.
응. 오, 이유가 있나요?
그냥 원래 좋아하는 향이기도 하고.
어, 아, 또 부모님한테 드리는 거니까, 어, 의미가 깊네요.
네.
그럼 소감 한마디씩만 하고. 얼굴 안 나. 여기까지밖에 안 나.
그냥, 아, 너무 좋고 예쁘게 잘 쓸게요.
<laughs> 귀여워.
너무, 너무 유용한 시간이어가지고 되게 특별했고 너무 재밌었어요.
네, 조심히 돌아가세요.
자랑해주세요.
어, 얘는 덴조 플라워라는 향이고요. 얘는 피오니라는 향입니다. 어, 꽃을 좀 덜 넣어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냄새는 마음에 듭니다.
어, 아, 정말요? 혹시 의미가 있나요?
의미가 그냥 냄새가 좋아서.
어, 혹시 선물용 아니면, 어, 어, 확실한가요?
하나는 엄마한테, 하나는 그냥 기숙사에서 제일 확실합니다.
확실한가요?
확실합니다.
<laughs> 확실한가요? 어, 뭐 오늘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네, 있습니다. 어, 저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laughs> 한 번 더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한 번 더 했으면 좋겠어.
네.
아, 진짜요? 어, 또 오실 건가요?
네네. 향 좋아합니다.
아, 정말요? 알겠습니다. 네, 행복한, 행복한 시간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신난 혜든이의 모습.
더, 더 해야죠 뭐. 여러분 미적 감각을 발휘하면 됩니다. 명곡.
인정합니다. 혜든씨 디퓨저 자랑 한번 해주세요.
제 거는 다 떴답니다.
<laughs> 아니야, 가라앉을 거야.
다 부식물처럼 떴어요.
가라앉을 거예요. <laughs> 부식물.
뭐
의미가 있나요?
의미가 있죠.
어, 어떤, 그러니까 어떤 의미로 만드셨죠?
저에게 향이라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향수 이런 것도 안 쓰고요. 아무것도 향과 관련된 거 없다가 갑자기 이런 걸 쓰니까 여자가 된 기분이에요.
<laughs> 귀여워. <laughs> 혹시 선물용인가요?
어, 어느 누가 이걸 받고 좋아할까요? <laughs>
아, 왜?
부식물인데요?
안 힘든가? 별로? 어, 이거 향 좋다. 뭐지?
그러게, 내, 뭔가 우리 몸에서 나는 거지 않을까, 그냥?
우리, 우리 몸인가? 냄새 좋은데?
오늘 어떻게 안 힘들었어요? 괜찮았어요? 어, 갑자기 인터뷰. 오늘, <laughs> 오늘 안 힘드셨나요?
아, 오늘 최고였어요.
아, <laughs> 뭐가 최고였죠? 구체적이게 말씀해주세요.
이런 향 나는 옷을 입어보는 그런 날이 올 줄은
<laughs> 꿈에도 상상하지 못하셨나요?
최고입니다.
아, 정말요? <laughs>
친구들이 좋은 냄새 난다고 해줄 거예요.
맞아, 맞아.
기대가 돼요, 내일이.
자, 오늘 어떠셨나요?
제일 고생했다.
그니까, 그니까 그 디퓨저 향 쪽에 있어가지고 그 또 향 나눠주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어, 안 바꿔, 안 바꿔.
우리, 우리 지혜 알에이님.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지금 다리가 너무 아파요.
<laughs> 담당자 두 명으로 솜니움 공방을 진행해보신 소감이 어떠신지?
하지정맥이 도졌어요. 나중에는 인원 배분을 한번 좀 한 두 명 더 하는 걸로.
어, 아, 대표하셔서? 아, 다음 학기 대표하셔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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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 말고.
하셔서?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잘 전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안 바꿔요? 허리 안 아파?
어, 아파, 아파.
바꿔, 바꿔, 바꿔.
일 대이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그럼요. 허리 괜찮고요.
<laughs> 어, 영혼이, <laughs> 영혼이 너무 없는데?
어, 그럼요.
솜니움 공방 너무 재밌어요.
어.
솜니움 공방 짱이에요.
<laughs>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무슨 일이, 무슨 일이세요?
피하시면 안 돼요.
<laughs> 영혼이.
냄새 너무 좋고요.
어떠셨나요?
어, 석고 방향제 냄새 더 좋고요. 사람도 많이 왔고요.
그 알씨 학생의 인터뷰. 빠밤.
음,
알씨 학생의
따단.
음, 끝났어요.
어떠세요? 빨리 추천해줘요.
아, 알에이 화이팅!
<laughs> 네? 혜원 씨 마지막 한마디 해주세요.
여러분, 솜니움, 솜니움이 짱입니다.
솜니움 짱이에요.
<laughs> 어, 목소리가 떨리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모두 지원하세요.